일 엄청 잘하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 그럼 매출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 근데 에이스가 계속 일한다. 그럼 매출이 유지하고는 올라가겠지. 근데 그게 사실상 어렵다니까. 사람, 자, 사업가는요, 사람을 믿어야 돼요. 하지만 배신을 당해. 그래 또 믿어야 돼요. 그래 또 상처를 받아. 그래 또 믿어야 돼요. 이게 사업가야. 그래서 구조를 믿는 거야. 구조를 만드는 거고, 저랑 여러분들은 투자로서 구조를 만드셔야 된다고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 지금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환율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이제 교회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어, 잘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힘들 때마다 기도하시고 어, 그리고 이런 좋은 영상 보시고 책 많이 읽으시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어, 어차피 우리는 죽음과 싸우고 있어요. 우리 잠을 자잖아요. 우리 쇼펜하우어에서도 얘기합니다. 잠을 자는 이유가 죽음과 싸우고 있는 거야. 우리가 먹는 이유? 죽음과 싸우고 있는 거야. 운동하는 이유? 죽음과 싸우는 이유야. 하지만 우리는 죽음한테 집니다. 왜? 어차피 마지막엔 죽게 되어 있어. 그렇다고 막 사는 게 아니라 열심히 살라는 거지. 세상 아름답게. 마크 저커버그가 자녀에게 돈 한 푼 주지 않고 모든 걸 기부한다는 이유는 뭐야? 자녀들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길 바라는 거야. 우린 그런 마음으로, 유대인의 마음으로, 유대인이잖아. 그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만든 사람 유대인이잖아. 그렇게 우리가 어, 유대인처럼, 제가 유대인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아름다운, 좀 더 나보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거. 저도 그렇게 하려고 저 인성 태권도를 개관했고, 어, 그때 국어, 영어, 수학 하면 안 된다고 말한 사람도 저이고, 제가 이 설립한 목적도 이 아이들이 행복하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을 바꾸기 위해서. 자, 이거는 다음 주에 얘기할게요. 왜냐면 또 길어질 것 같아서. 네, 알겠습니다. 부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